우리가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뛰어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이끄는 불꽃이자 꿈을 실현하는 힘입니다. 야심자, 한 나라의 운명은 그 지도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혜롭고 올바른 지도자의 결단과 리더십은 나라의 풍요와 번영을 이룹니다. 현명한 사람, 지도자는 나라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희망과 안전을 위해 헌신하는 동시에 나라를 위한 방향과 목표를 제시해야 합니다. 감동받은 시민, 지도자는 가치를 창조하고 균형을 유지하며 사회적 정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들은 민중의 목소리를 듣고 나라를 위한 길을 개척해야 합니다. 공정한 사람, 최고의 지도자는 지혜롭고 뛰어난 성품을 지니며 민중을 위해 일하는 자질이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지도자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나라와 국민을 섬기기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꿈을 키우는 사람, 이 명언들은 한나라 지도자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며 지혜, 헌신, 리더십, 사회적 정의 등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운명은 그 지도자의 손에 달려 있으며 그들의 힘과 올바른 결단이 나라의 풍요와 번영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